유대인들에게 구약 성경을 주시고 그 성경에서 약속하셨다고 합니다. 고장난 자동차를 수리하기 위해 새 차로 만들어 주시기 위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는 약속 말입니다. 이 약속 때문에 2000년 전에 유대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고 설명합니다. 루이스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여러 사역을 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어 생명의 씨를 그리스도인들에게 심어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새 사람이 되는 것이지요. 이를 루이스는 그리스도의 죽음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게 해주며 새 출발하게 해주는 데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설명에 되묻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라면 그냥 용서해주면 되지 누군가가 죽어야 합니까? 대신 죽어야 한다면 왜 꼭 예수님이어야 합니까? 이것을 정확히 답할 수 있을 때 예수님의 죽음을 통한 죄의 용서와 거듭남의 신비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죄와 용서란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죄와 용서를 세상적인 관점에서 생각해 교통법규 정도를 어겨서 즉결재판소에서 재판장이 아량으로 처벌을 면제하는 정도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먼저 루이스는 죄가 무엇인가를 설명합니다. 죄란 하나님의 법을 깨뜨리고 그의 사랑에 해를 입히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와 권위를 깨뜨리고 하나님께 큰 손상을 주고 피해를 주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지은 인간의 죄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죄 용서를 처벌이라고 하면 답은 단순합니다. 처벌할 권한이 있는 하나님이 용서하시면 됩니다. 부모가 잘못한 아들을 회초리를 때리지 않고 용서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빚으로 생각한다면 달라집니다. 먼저 빚을 갚아야 합니다. 그리고 채무 불이행으로 입은 손해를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이런 인간의 빚을 갚기 위해 예수님이 오셨다고 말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볼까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습니까? 인간이 저지른 죄로 하나님 사랑에 금이 가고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그것을 회복하는 방법으로 누군가 대신 죽음으로 빚을 갚을 수 있다고 미리 하나님이 법으로 세워놓았기 때문입니다. 루이스는 하나님께서 대반역에 가담한 인간을 벌하고자 했으나 예수께서 차원하여 인간 대신 벌을 받게 하시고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법으로 세운 그 이유와 근거가 무엇입니까? 라고 퉁명스럽게 묻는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이유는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요. 그러나 근거는 알 수 있습니다. 심판과 죄 용서의 권한을 가진 하나님이 직접 법으로 세웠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자체로 효력이 있는 법입니다. 예로 옛날에 왕이 법을 만들고 공포한 것을 어떤 백성도 고개를 쳐들고 왜요? 라고 물을 수는 없습니다.
인간은 왜라고 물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예수님의 대신 죽으심에 의한 구원을 얻을 것이냐, 따르지 않고 심판을 받을 것이냐 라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무나 죽을 자격을 주신 것은 아닙니다. 죄가 없는 사람만이 대신 죽을 수 있습니다. 예로 범죄한 아들의 죄를 대신 갚고자 부모가 죽으려 해도 하나님은 허락치 않습니다. 너나 잘하세요 라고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 역시 죄를 지은 인간입니다. 죽는다면 그것은 자신의 죄를 위해 죽는 것이지 남을 위해 죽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 대신 죽을 자격이 있는 죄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모든 인간은 죄 가운데 태어났으며 의인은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누군가 대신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자비로운 법을 마련하셨어도 이를 충족시킬 인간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죄와는 관계없는 유일한 분이 계시기는 합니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악도 없으신 절대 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죽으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시작도 끝도 없고 태어남도 죽음도 없으십니다. 단 한순간도 죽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이 되면 죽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삼위일체 하나님 중 한 분이신 예수님이 자원하여 인간이 되시려고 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죄인된 인간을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지은 부채를 예수님이 대신 갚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회개하는 자마다 죄 용서받고 새 생명을 얻고 새 출발을 할 권세를 얻었습니다. 먼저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곧 나의 죽음이 되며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나의 죄가 하나님께 깨끗이 청산되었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죄 용서와 새 생명을 얻게 된다고 말합니다. 루이스는 새 생명을 얻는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믿음과 함께 세례와 성찬도 마련하셨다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그런데 세례와 성찬도 라미 이해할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갸우뚱할 것입니다. 루이스는 믿음을 포함한 세례와 성찬이 왜 죄 용서와 새 생명 얻는 방식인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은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에 대한 신학적 설명이 무수히 많지만 완벽하게 설명하고 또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하는 이론도 흔치 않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이 이해하는 것을 뛰어넘는 신비한 영역에 속한다는 뜻입니다.
또 믿음과 세례와 성찬이 죄 용서와 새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그 효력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이런 예를 듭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이 어떤 과정을 통해 영양분을 사람에게 공급하느냐 하는 과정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해하지 않고 몰라도 먹기만 하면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믿음과 세례와 성찬이 죄 용서받고 생명을 얻는 길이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실제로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효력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세 가지 방식이 생명을 얻는 통로로 믿는 이유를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설명합니다. 루이스가 순전한 기독교를 쓴 이유는 이해하고 납득하는 신앙을 소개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루이스가 믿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새 생명이 이런 방식으로 전달된다고 가르치는 것이 역사적 사실인 만큼 명백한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저는 그렇게 말한 예수의 권위에 입각하여 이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람들이 무엇을 믿는다고 할 때에 자기가 직접 보아야만 믿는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본 것만 믿는다고 하면 그 사람은 믿을 만한 것이 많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가 직접 볼 수 있는 것은 평생 살아가면서 별로 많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직접 보지 못했어도 누군가가 믿을 만한 사람이 말하면 그 권위에 입각해 믿게 되는 법입니다. 학교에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학생들은 선생님의 그 권위 때문에 그대로 믿듯이 말입니다. 루이스는 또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자신은 한 번도 뉴욕을 가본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뉴욕의 존재를 믿는다고 하지요. 믿을 만한 가치가 있는 신빙성이 있는 사람이 그리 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너무나 중요하기에 다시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지구가 둥글고 태양 주변을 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가서 직접 보았기 때문에 믿는 것인가요? 아니지요. 아인슈타인과 같이 믿을 만한 권위를 가진 과학자가 그리 말했기 때문에 믿는 것입니다. 같은 이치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권위에 입각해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은 세 가지 생명의 전파 방식에 의해 새 생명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됨의 축복을 누린다고 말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습니다. 함께 하나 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죄는 죽은 것이지요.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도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주님처럼 부활할 것입니다. 왜냐고요? 예수님과 하나 되어 연합한 사람들이니까요.
예수님과 하나됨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새 생명으로 살아갈 능력과 양분도 공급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영적인 부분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인간은 영적이면서도 육체를 가진 물질적인 존재입니다. 어느 한쪽만 주님께 공급받아서는 안 됩니다. 그럼 다른 한쪽은 시들어 버릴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가능할까요? 루이스는 이 때문에 예수님이 새 생명 전파 방식으로 믿음뿐 아니라 세례와 성찬도 주셨다고 합니다. 세례와 성찬은 눈에 보이는 물질 부분입니다. 세례와 성찬을 통해 육신의 몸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분을 세례와 성찬으로 공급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뿐 아니라 세례와 성찬도 생명의 통로로 주신 이유라고 설명합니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은 영으로 주님과 연합하고 육신도 그리스도와 결합하여 주님의 몸의 한 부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몸의 한 부분이 되어 손가락이며 팔과 다리와 근육을 이룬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에 의해 성도들은 영도 거룩할 뿐 아니라 육신도 거룩한 몸이 된 것이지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생명으로 가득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걸맞게 살아야 합니다. 새 옷으로 멋지게 갈아입은 사람은 더럽히지 않도록 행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실수를 하지 않는 완벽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실패와 죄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명에 의해 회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 된다는 뜻입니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이란 절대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 몇 번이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가 선하기 때문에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선하게 만들어 가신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과 하나됨에 의하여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생명으로 주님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성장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날마다 닮아가는 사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